자, 박빌딩입니다. 자, 오늘도 대리임장 체험이죠. 직접 나서서 이제 현장을 가보고 주변에 어떠어떠한 정비사업이 있는지, 나는 이 영상에서 무엇을 조금 얻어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함께 토론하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동대문구에 소재한 전농 답십리뉴타운 전농 10구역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화면 보시면 제가 PPT를 만들었습니다. 요거 만드는 것도 힘든데, <laughs> 자, 이 청량리역세권이 지금 엄청나죠. 호재가 뭐 지하철이 한 10개가 뚫리고 GTX도 더블로 들어가는 유일한 그 트리플 역세권이죠. 서울역이나 우리 청량리역 그리고 삼성역이 유일하게 GTX가 두 개씩 들어가는 라인입니다. 이렇게 호재가 지하철 개통에 의한 뭐 10가지 노선, 광역 중심 체제에 호재가 탄탄하니까 주변에 정비사업 해지됐던 지역들도 다시 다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전농 9구역은 공공재개발로 이번에 채택이 됐죠. 과거 도정법을 구조례를 받는 전농 9구역인데 지금 뭐 전매 제한에 대해서 조합원끼리 말이 많은데요. 어쨌든 공공재개발로 지정이 됐고, 전농 8구역이나 여기 전농 12구역은 일몰제 연장으로 가서 전농 8구역은 이제 내년 2월 달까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뭐 동의서 증거는 충분히 확보가 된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농동 도시환경 정비구역, 여기는 청량리역 바로 끼고 있죠. 여기도 피가 지금 엄청 비싼데 사업시 인가 단계. 그리고 용두 3구역은 작년에 공공재개발 떨어졌지만 올해 다시 재추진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금액이 많이 올랐고, 동의서 징구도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 양 방향으로 계속 걷고 있어서 투자를 하고 싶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용두 C구역은 3080 플러스로 돼서 지금 매입하면 청산이시죠. 자, 그리고 청량리역 상단에는 제기 4구역, 6구역, 청량리 6, 7, 8구역, 그리고 미주아파트 재건축까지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북쪽과 남쪽의 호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농 10구역을 관심 있게 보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전농 10구역은요, 해지지역입니다. 해지지역인데 면적이 보시면 이제 2.6헥타르, 뭐 많아봐야 500세대 정도 건립이 가능한데 과거에는 뭐 12층으로 됐죠. 이렇게 되면 사업성이 전혀 안 나오는데 해지될만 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값이 아시다시피 2013년도에는 비쌀 때가 아니라 뭐 입지적으로는 청량리 끼고 있는 지금 현재는 깡패인데 사업성이 좋지 않은 해지가 어쨌든 된 지역이고, 단점이라면 면적이 좀 작은 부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전농 10구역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6, 2.7헥타르니까 500세대 정도 건립 규모인데, 지금 노후도는 이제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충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연면적 노후도에서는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작년에 뭐 아쉽게 공공재개발이 채택이 안 됐고, 이번엔 연면적 노후도가 없어져서 민간 방식으로 지금 현재 동의서 징구를 30% 정도까지 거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쪼개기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금액이 저렴하지 않아서 제가 추천을 못 해드렸거든요. 투룸 기준으로 뭐 11평 정도 되는 게 5억 5천입니다. 이 정도면요, 가성비로 놓고 봤을 때 자양동이나 원효로 삼가 쪽 사시는 게 낫거든요. 어쨌든 뭐 그 금액에도 분양은 뭐 이제 뭐 매매나 이렇게 거래는 다 됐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 쪼개기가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는 게, 지금 일단 정비 사업을 하게 되면 대로변 토지 소유자는 무조건적으로 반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청량리를 가는 진출입로에 위치한 대로변의 토지들은 신축도 부분 부분 요소 요소마다 많이 됐지만 땅값 자체가 안쪽에 있는 주거지보단 비싸겠죠. 근데 이 안쪽에 있는 주거지도 지금 4천만 원대예요, 지금 현재. 근데 좀 저렴하게 나온 다가구 주택들이 평당 3,300만 원인데, 일단 신축이 지금 4개 현장에서 지금 현재 이루어졌고 입주 단계고, 하나는 또 단지형으로 3동인가 4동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합원 수가 250명 정도였는데 330명 정도로 확대가 되거든요. 건립 가능한 건 500세대. 그러면은 150세대를 일반 분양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정비사업 못합니다. 왜냐면 1+1 조합원들도 있는데 그거 맞추다 보면 일반 분양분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사업성 면에서 개런티가 안 되다 보니까, 그렇다고 여기가 역세권 500m 이내로 들어와서 용적률을 상향받는 지구가 아니다 보니까 반대 여론이 더 큽니다. 그래서 임장 가보시면 부동산마다 다 정비사업 안 된다, 해제 반대 인원이 훨씬 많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실투자를 좀 적게 들어갈 수도 없는 지역이지만은 비싼 돈 주고 들어가면 나중에 빠지기가 어려운 지역이니까 이런 디테일을 알고서 반드시 투자를 하시면 좋다. 구역 면적도 봐야 되고 역세권인지 아닌지도 체크해야 되고 조합원 수는 몇 명이고 건립 가능한 세대는 몇 세대고, 이런 3박자, 4박자, 5박자가 맞아 떨어져야지 투자할 수 있는 게 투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잡아봤고요. 지금 현재 신축이 지금 보시면 여기도 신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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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에도 신축, 여기도 신축, 여기도 신축이거든요. 그래서 임장 가보시면은 노후도가 훼손되고 있는 것을 직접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실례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그 전농 8구역이 조합 설립까지 가는데 19년 걸렸습니다. 19년. 그래서 지구 지정이 돼도 문제인 게 67%, 75% 걷어서 뭐 조합 설립 받고 뭐 하는 것들도 나중에 추가적인 동의서 징구가 필요한 절차라 사업성이 개런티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면적 바운더리 갖고 안 되면 구역계 변경을 해서 아래까지 뭐 편입을 한다든가 요런 방식을 해야 되는데 시간 소요가 오래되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하시는 분은 롱텀으로 보시면 관계가 없겠지만 좀 많은 돈 투자해서 오래 묶이는 건 사실상 뭐 기회비용이 좋다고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체할 수 있는 입지 좋은 재개발 예정지들도 많기 때문에 요런 분을 고르 보시고, 전농 12구역도 일몰제까지 갔다가 연장되고 8구역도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요런 다방면의 팩트를 체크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임장 다녀온 후기를 보여드리고요. 실제로 직접 사진 찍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노후도나 이런 부분 체크를 하시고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리로 임장 가서 체험하고 거기서 나온 자료를 토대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누르시고요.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더욱더 많은 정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